안녕하세요, 최저가티비입니다. 오늘은 부천 역곡에 나왔습니다. 역곡역 십 분 거리 역세권 입지 현장인데요. 초등학교를 품은 빌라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 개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금액이 정말 대박입니다. 금액을 대폭 인하해서 삼억 중반이 안 되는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입주금은 오천만 원 정도면 입주할 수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중문은 삼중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프레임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은 세 칸에 가운데 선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일괄 소등 버튼도 나와 있고요. 바닥 공간 이 정도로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폭은 삼천일백팔십으로 꽤나 넉넉한 폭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쪽에서 먼저 보여드리면 이쪽 벽면은 필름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위로는 아주 이쁜 등에 우렌 천장 되어 있고요. 반대쪽 벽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로 되어 있고요. 반대쪽은 광폭 타일 사용하셨고 왼쪽에 소파 두시고 오른쪽에 티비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관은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쪽에서부터 출발했습니다. 자, 공간이 꽤나 넓고 깊이감이 좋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교환기 잘 들어가 있고 남향집입니다. 지금 해가 안 들어오는데 채광이 아주 좋은 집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건물이 있긴 합니다만 거실창하고 맞닿아 있지 않아서 크게 불편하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로도 끼고 있습니다. 자, 돌아서 보여드리면 공간은 이 정도로 만나볼 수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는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왼쪽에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등 보이실 거예요. 여기는 식탁을 놓고 이용하시면 되는데 사 인 가구 식탁까지 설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조리기구는 가스 쿡탑에 위로는 후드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꽤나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싱크볼 큼지막하고 환기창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동선 좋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지금 등이 나가 있는데 등 교체해 드릴 거고요. 환기창 크게 들어가 있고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수도도 있고 전기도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안쪽에 설치하시고 아래쪽에도 환기창이 하나 더 있네요. 남는 공간엔 짐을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을 보여드렸고요. 이동해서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첫 번째 방 안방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삼천백육십에 삼천백으로 양쪽 다 삼천백이 넘습니다. 위쪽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막히지 않았습니다. 나무도 잘 보이고요. 자, 안쪽 들어가서 보여드리면 공간이 널찍하기 때문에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두시기에도 넉넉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이 크진 않는데 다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에 거울, 장, 그리고 세면대하고 변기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침 시간에 필요하실 때는 문 닫고 샤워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건너편에 두 번째 방이 있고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이천육백오십에 이천사백 사이즈로 제일 작은 방입니다. 옷방이나 컴퓨터 방 등으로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쪽 방도 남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채광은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현관 쪽으로 가서 남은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들어와서 오른편에 세 번째 방이 있고요. 세 번째 방이 크기는 두 번째 사이즈입니다. 이천구백에 이천오백오십으로 꽤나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방도 남향을 보고 있는 쓰리 베이 구조고요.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너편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장 크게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보시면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 있어서 샤워하시기 편하게 널찍하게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타일 색감 진짜 예쁜 것 같고 젠다이도 튼튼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역곡역 인근에서 초등학교를 품은 빌라를 보여드렸습니다. 초등학교 일 분 컷이고요. 금액대는 대폭 할인 들어가서 삼억 오천이 안 되는 금액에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입주금 오천에 입주 가능한 집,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